오늘부터 대강절이 시작되는 주일입니다. 대강절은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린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절기적으로 절기가 시작되어지는 1년 절기가 시작되어지는 날이 오늘입니다. 사람들은 성탄절부터 시작될까 부활절부터 시작될까 이런 생각들 하지만 교회 절기상으로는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강절부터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금년은 대강절이 12월 첫째 주일 오늘이지만 성탄절로부터 4주 앞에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어떤 때는 11월 마지막 주에 시작되기도 하고, 그래서 교회에서는 그때부터 성탄 준비를 쭉 하는 거예요. 성탄 문화제도 준비하고 또 크리스마스 트리도 만들고 하는 그런 마음, 우리의 마음이 이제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의 오심을 초림을 기다리는 그런 마음으로 쫙 모아지는 것이 대강절의 시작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예배가, 오늘 주일이 의미가 있고, 그래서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탄생에 대한 예고의 말씀, 그 말씀을 가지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성경에 있는 말씀으로 제목을 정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한 이 말씀은 누가 한 말이에요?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서 주신 말씀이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 천사가 나오죠. 천사 누구 기억나는 천사 있어요? 오늘 가브리엘이 있고, 또 싸움을 잘하는 미가엘 천사가 있고, 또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과 대항하다가 쫓겨난 타락한 천사가 있습니다. 타락한 천사 이름은 성경에 안 나와요. 그런데 교회 전통에 루시퍼라고 이렇게 이제 불리게 되지요. 천사는 많지만 그렇게 세 천사만 그렇게 소개가 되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천사는 어떤 존재인가요? 오늘 이왕에 말씀이 나왔으니까 천사에 대한 생각을 좀 한번 길지 않지만 짧은 시간에 좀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천사는요, 하나님이 창조한 창조물입니다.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고 했을 때 우주 만물 안에 우리 사람도 들어가고 천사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는 하나님께서 지으셨다. 그리고 천사는 이미 사람들하고 달리 영원히 살도록 그렇게 창조되었고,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이미 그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으로 존재하고 있었던 것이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들긴 만드셨는데 천지를 창조하기 전에 먼저 이 천사들을 만들었다고 그렇게 이해되어지는 것이고요. 그리고 천사는 결혼을 해요? 천사는 결혼하지 않는 것으로 나와요. 마태복음 22장 30절에 보면 부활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천사들이 시집도 가지 않고 장가 들지 않고 하는 그런 얘기들이 쭉 나오면서 천사와 같이 그렇게 된다, 이런 말씀을 보면 천사는 결혼하지 않고 천사는 지혜롭고 총명한 존재이고 사람들의 하는 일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것이 천사입니다. 천사는 속도가 사람보다 빨라요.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갔다. 다니엘서에 보면 빨리 날았다, 이런 말씀이 나오고, 또 이 천사는 영적인 존재이고요. 천사는 그러나 이 천사가 사람들이 경배할 경배의 대상은 아니에요. 천사가 하나님을 경배하지요. 하나님의 심부름을 하지요. 그런 것뿐이지 사람이 천사를 숭배하거나 경배할 대상은 아니에요. 천사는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하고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고요. 천사는 기쁨과 갈망 같은 그런 감정을 가진 존재로 이해되어집니다. 천사는 하나님과 달라서 무소부재하지도 전지전능하지도 않은 그런 존재이고, 그럼 천사는 아까 제가 세 천사를 얘기했는데 세 천사 말고 또 있나요? 천군 천사, 천군 천사 이렇게 소개되어지는 것을 보면 수없이 많은, 그 숫자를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천사가 있고, 시편에 보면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이렇게 이야기할 때 천천이요 만만은 많은 숫자를 상징적으로 이야기할 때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천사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의 천사는 루시퍼 빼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충성스러운 존재이고, 또 천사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고 경배하도록 창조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천사는 스랍이라고도 소개되어지는데, 혹시 여러분 스랍보다는 세라핌이 더 익숙한가요? 했던 스랍 천사, 날개가 달려있는 그런 스랍으로도 묘사되어지고, 이 천사는 하나님 앞에 이 보고하는 그런 존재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천사장은 미가엘이죠. 이 천사장 미가엘로 불리는 천사장은 하나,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쭉 이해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천사를 통해서 아들을 낳을 거다, 그리고 그 이름은 예수라고 이름을 지어라, 이런 말씀을 듣고 마리아가 깜짝 놀라지요. 제가 간간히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말씀들을 함께 나누게 될 텐데, 오늘이 예수님 생애에 대한 어쩌면 첫 번째 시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아기가 태어나면 이미 한 살 먹고 들어가지요. 요새 그거 하도 복잡하니까 나이가 또 따로 있던데요. 누구 나이? 사람들이 그걸 <laughs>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하라고 그랬다고 그래가지고, 아니 윤석열 나이로 몇 살이냐고 이렇게 얘기하던데요. 그건 조금 이렇게 아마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렇게 표현하는 거 아닐까 싶고, 외국에서는 태어나서 365일이 지나면 한 살로 치지요. 근데 우리나라는요, 태어나면 이미 한 살로 치지요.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좀 옥신각신 논란이 좀 있었어요. 태어나서 1년이 지나야 한 살이지, 그래서 만 나이 이런 말들도 쓰고 그랬잖아요. 오늘 말씀은 사실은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태중에 있을 때의 이야기잖아요. 예고를 듣고 엘리사벳을 찾아가고 하는 이런 과정이 이 태중에, 예수님께서 마리아 태중에 있을 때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아직 태어나기 전이니까 예수님의 존재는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이럴 때는 동양적 사고, 한국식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아요. 여러분, 태중에 있어도 엄연한 생명이지요. 그래서 이 가브리엘을 통해서 태어날 예수님에 대해서 예고해 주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생명은 잉태되어질 때부터 생명으로 치는 것이 맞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 낙태에 대한 이해를 서로 달리하는 사람들도 많고, 또 낙태권 또 여성의 자기 신체 지켜야 된다고 하는 그런 권리, 이런 것들하고 막 부딪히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둘 다 사실은 중요해요. 태중의 아이도 생명이어서 중요하고 어머니도 건강상의 문제니까 중요하고, 그러나 건강상의 문제가 아닌데 낙태하는 거에 대해서는 성경적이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이해하는 것이 맞기도 하겠고 그렇습니다. 어떻든 오늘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예언의 말씀, 탄생 예언의 말씀인데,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서 갈릴리 나사렛에 살고 있던 요셉과 마리아에게 잉태할 것에 대한 예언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아이의 이름까지도 알려주잖아요. 여러분, 아이가 태어나면 이름을 누가 지어요? 여러분들은 자녀를 낳고 아기 이름을 누가 지었어요? 부모가 지어요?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지어요? 혹시 여러분 중에 저 이름 지어주는데 어디 작명소 이런 데 가진 않았겠지? <laughs> 왜냐하면 이름을 짓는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성경적으로 봤을 때요, 소유의 개념이 있습니다. 소유 표현이 조금 내가 책임지고 양육하겠습니다, 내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이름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 이름은 누가 짓는 것이 바람직하다 하냐면 부모가 짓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으로. 왜냐하면 양육자는 부모이잖아요. 젖먹이고 지켜주고 보호하고 이거 부모가 해야 되잖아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한다고요? 아니요. 그건 특수 상황에서나 그런 것이지, 조손 가정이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태어나면 이름을 부모가 짓는 것이 옳다. 그런데 여기 지금 가브리엘이 와가지고 이름까지 알려줘요. 그럼 이름 누가 지은 거예요? 요셉과 마리아가 이름을 지었나요? 하나님이 이름을 지어서 가브리엘에게 주어가지고 전달만 한 거지요. 하나님이 지어준 거예요. 그러면 아기 예수님으로 태어나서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은 본래 어디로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맞겠다 싶어요. 그런데 그 부모가 태어난 곳이 어디냐면 나사렛이잖아요. 나사렛이요, 비가 꽤 오는 동네예요.
이스라엘 평원 지역에 있는 비가 꽤 오는데 이 물을 저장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나라는 땅이 참 좋습니다. 그 비가 오면 물을 가둬놓고 논에 벼를 심잖아요. 어떤 밭은, 어떤 땅은 비가 오면 그대로 쑥 빠져버리는 그런 데서는 작물이 성장을, 풀과 나무가 성장을 하지 못하잖아요. 이스라엘이 그런 곳이에요. 저수지가 하나 있는데 크지 않은 저수지가 있어서 그렇게 농사가 잘 안 돼가지고 농사를 해도 부농이 없어요. 빈농들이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도시화되지도 않고 시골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 이 동방 박사들이 왔을 때 무슨 나사렛에서 그런 선지자가 나오느냐고 그런 폄하하는 그런 내용들도 나오잖아요. 그만큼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것이 지극히 평범한 시골이었고 또 사실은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도 흔한 이름이었어요. 여호수아, 호세아, 뭐 예수아 이런 이름들이 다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름이 흔한 그런 이름이었다고요. 그러니까 특별하지 않은 그런 이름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게 되는데 그 예수를 통해서 다윗의 왕위를 이어가게 할 거다. 특별히 그를 세우시겠다. 이런 말씀을 하셔요. 메시아로 삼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날 때 당시 이스라엘의 그 사회적인 국가적인 상황은 참 어려웠습니다. 로마의 식민 상태가 놓여 있어서 총독이 와서 통치를 하고 헤롯 왕이 있어서 또 왕이 통치를 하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쪽에도 세금을 내야 되고 이쪽에도 세금을 내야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재정 경제적으로 어렵고 국가적으로 주권이 없어요. 주권이, 개인의 주권이 없어요. 요즘에 사람들이 인권 그러면 아주 인권이란 이름 아래 모든 것이 다 아주 그냥 평정되어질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사실 그때는 더 예수님 때는 인권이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힘들다, 살기 힘들다, 살기 힘들다, 힘들다. 여러분, 힘들 때 뭐라고 그래요? 힘들면, 사람들이 힘들면 뭐라고 그러느냐면 세상 말세다, 이런 말을 해요. 실제로 이스라엘에 살고 있었던 그때 당시 사람들은 말세라고는 생각을 했어요. 말세에는 누가 와야 해결이 되느냐면 메시아가 와야 해결이 되어진다는 생각, 메시아 대망 사상이 가득했던 시대가 예수님 오실 때였었다고요.
희망의 근거를 다윗의 후손 중에서, 그런데 아주 왕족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귀족에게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고 문화와 문명이 발달된 예루살렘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아주 일반적이고 평범한, 나중에 또 보겠지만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 어디예요? 베들레헴. 베들레헴 어디예요? 여관. 여관 어디? 말구유? 세상에 그렇게 태어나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그런데 그런 어쩌면 사회적으로는 보잘것없는 곳에서 태어났지만 그 속에 엄청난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은혜요? 예수님이 오셨는데 높은 권력의 자리로부터 오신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오셨을 때는 가장 낮은 자리로 오셨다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베들레헴 말구유 아닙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세상에서 그럴듯하게 살 수 있을 때 교회에 올 것처럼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어떤 면에서 가장 형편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까지도 사랑하셔서 구원하시기 위해 낮은 자리로 오셨다는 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구원받고 어떤 사람은 구원받을 자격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비성경적이고 비신앙적인 것이 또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렇게 어쩌면 형편없는 갈릴리 나사렛에서 자라나셨고 또 태어날 때도 아주 그렇게 호적 관계 때문에 베들레헴으로 가게 되는 거잖아요. 베들레헴 가서 그렇게 낮은 자리에서 태어나고 성장도 그렇게 하셨지만 그분이 우리에게 유일한 구원의 희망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사람들이요, 그런 말을 많이 쓰지요. 은혜 받았다, 은혜스럽다, 은혜롭다, 이런 말을 많이 써요. 여러분들도 은혜라는 말을 많이 쓰나요? 그러면 그 은혜라는 말을 쓸 때 그 은혜는 도대체 어떤 의미로 쓰는 거예요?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은혜라는 말을 쓸 때 그렇게 쓴대잖아요. 자기 감정이 기준이래요. 은혜롭다, 은혜스럽지 않다라고 말할 때 그 기준이 자기 감정이래요. 그래서 기분 좋으면, 오늘 말씀이 내 마음에 들면 은혜 받았다고 얘기하고, 자기 기분이 좋으면 요즘 은혜가 넘친다고 이야기하고 그런데요. 그런데 여러분, 자기가 감동받은 것이지 그게 은혜는 아닌 거예요. 잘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아프고 내 형편이 정말 형편없어졌어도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일 수도 있는 것을 여러분 꼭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내 삶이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변화되어질 때 그것이 은혜가 되는 거예요. 내가 정말 기가 죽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겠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자리에 우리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면 그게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마리아 상황을 한번 봐요. 마리아가 처녀였잖아요. 그런데 잉태한 사실을 알고 은혜였다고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여러분, 당시에 처녀가 잉태했다고 하는 소문이 나면 돌에 맞아 죽어요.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천사를 통해서 평안을 주고 평강을 주니까 마리아의 마음이 안정되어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새 힘을 얻게 되니까 은혜 받았다, 마리아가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상황은요, 처녀인데 아기가 생긴 것을 알면 죽을 수밖에 없다니까. 죽는 것도 인민재판하듯이 동네 한가운데 불러놓고 세워놓고 돌을 던져서 죽이는 공개 처형 방식으로 죽는 것이 그 간음죄, 남자도 모르는데 이런 것들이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초월하는 능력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까 삶의 정황이 위태롭지만 하나님께서 평강과 축복을 주셔서 그렇게 해서 그가 은혜롭다 이렇게 표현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늘 깨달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그런 깨달음이 있고 그런 믿음이 있으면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초월하는 능력으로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세상을 초월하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성령의 능력이죠. 성령의 능력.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평범하게 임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초자연적인 현상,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그를 은혜롭게 한다고요. 여러분, 한나가 아들을 낳았지요. 아들을 낳고 이름을 뭐라고 그래요? 사무엘. 그런데 한나는 아기를 결혼하자마자 자연스럽게 낳았어요? 아기를 못 낳아가지고 그냥 브닌나하고 그렇게 복잡한 상황이 놓여져 있었잖아요.
사라는요, 나이 90이면 경수가 끊어져 가지고 불가 판정, 의학적으로는. 그러나 신앙적으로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니까 그가 이삭을 낳게 되잖아요. 여러분, 이런 것들이 초자연적인 역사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리아에게도 임한 성령이 그렇게 초자연적으로 임한 거예요. 은혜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도 가능하지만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역사와 그 능력으로 임하실 때 우리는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의 태도, 자세는 어떠해야 되는가? 은혜 입은 자의 겸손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여러분, 마리아가 순종하잖아요. 순종하잖아요. 주님의 뜻이라면, 주님의 뜻이라면 내가 죽을지도 모르는, 돌에 맞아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지만 따르겠습니다. 주님의 뜻이라면 따르겠습니다. 이것이 마리아의 신앙적인 자세였고요. 오늘 우리들의 입술로 고백되어져야 될 고백이 하나님의 말씀이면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순종, 이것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차를 가지고 도로에 나가면 사거리에 뭐가 있습니까? 신호등이 있지요. 신호등은 어떻게 해야 돼요? 지켜야지요. 신호등을 따라야지요. 그게 순종이에요. 오베이라고. 그게 순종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자동차가 도로에서 사고 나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 사고가 난다고요. 순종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 그것을 순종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렇게 순종하는 사람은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 아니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그리고 충성스럽게, 겸손과 충성이 들어가 있는 것이 순종이라고요. 마리아는 그 순종을 통해서 아기 예수님을 잉태하고 그 아기 예수님을 낳게 되는 그런 과정을 갖게 되잖아요. 오늘 아들을 낳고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는 그 가브리엘의 말이 마리아에게는 청천벽력이었다고요. 그러나 이 마리아가 정신 차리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는 거 아닙니까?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님의 탄생이 마리아의 순종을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나신 거라고요.
그러면 오늘 우리들도 역시 이 사건, 이 말씀으로 받는 교훈은 뭐냐면 순종을 통해서, 충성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깊은 자리에 들어가고 구원도 받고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평안을, 평강을 가져오고 때로는 우리가 알 수 없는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그런 방법으로 성령님께서 임하실 때에 이것을 거절하지 않는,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자세, 겸손과 순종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세주로 모시고 주님이라고 고백하며 살아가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며 이제 성탄절을 기다리는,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여러분들 위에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깨닫게 하시오니 저희들의 생각과 저희들의 마음을 뛰어넘어 어떤 땐 부담스럽기도 하고 어떤 땐 고통스럽기도 하겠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구원의 자리, 은혜의 자리, 평안의 자리에 머무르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